1. 욕실 바닥에 생기는 흰 얼룩. 이 증상의 정체는 무엇일까? 안녕하세요. 청원상사 쇼핑몰입니다. 욕실 바닥이나 벽에 생기는 이 흰 얼룩. 많은 분들이 정확히 무엇인지 모르고 계세요. 누군가는 백화현상이라고 하고, 누군가는 물때, 누군가는 비눗물 자국이라고 하고, 또 어떤 분은 타일이 손상된 거라며 타일을 교체해야 한다는 이야기까지 듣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유튜브 영상도 찾아보고 블로그 글도 보고 전문가가 알려준 방법들을 그대로 따라해 보시죠. 그런데 결과는 어떨까요? 누군가는 쉽게 제거되고 누군가는 아무 변화가 없고 제거된 것 같다가도 며칠 지나 다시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모든 흰 얼룩의 원인이 같다면 제거가 해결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다시 재발하지 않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저희 제품을 구매하지도 도움 요청도 하지 않았겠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욕실에 생기는 흰 얼룩은 전부 같은 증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방치된 기간, 이전에 사용한 약품, 타일 표면 상태에 따라 접근 방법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 중에도 누군가는 바로 제거되었다고 하고 누군가는 영상대로 했는데 효과가 없다고 하십니다. 또 어떤 분은 왜 거품이 안 나요? 다음날 샤워하니까 다시 생겼어요. 라고 문의를 주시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저희 백화제거제는 타일 자체에 손상만 없다면 대부분의 흰 얼룩 제거가 가능합니다. 다만 오랫동안 방치되었거나 이미 다른 약품을 여러 번 사용한 경우에는 작업 방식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톡톡 상담을 진행해보면 제품이 안 된다고 하신 분들 중 상당수가 이미 다른 약품을 먼저 사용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상담을 통해 현재 상태에 맞게 작업 방법을 조금만 조정해도 대부분 문제를 해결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10년 동안 자체 제품을 판매하며 수많은 고객 사례를 직접 듣고 해결 과정을 하나하나 정리해왔습니다. 그 결과 약품을 분사했을 때의 반응만으로도 이 얼룩이 제거 가능한 경우인지 구조적으로 어려운 경우인지 대부분 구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저희는 무조건 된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제품을 구매하여 사용하신 분이라면 구매자 아이디로 상담을 통해 가능 여부와 가장 맞는 방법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청원상사 쇼핑몰 블로그를 보시면 실제 고객님들이 직접 작업한 다양한 사진과 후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사례가 같은 방식으로 해결된 것이 아니라 각 상황에 맞는 방법으로 작업된 결과라는 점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로 흰 얼룩 제거를 원하신다면 처음부터 저희 제품 구매하여 사용하시면 정말 쉽게 제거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미 다른 약품을 사용하셨거나 진짜 제거 가능할까 고민하신 분들도 저희 제품을 구매하여 사용해 보시고 만약 제거가 안 되면 톡톡 상담을 받아보세요. 최대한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어요. 불필요한 약품 사용으로 시간과 비용, 스트레스까지 더 늘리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지금 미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세요. 곧 2차 영상, 리뷰에 안 된다는 분들이 있는 이유는 뭘까 보실 수 있어요.